자, 60렙 가차하자님 고인물이시고 두 트럭에서 세 트럭 정도 하고요. 레충은 안 하고 있고 그동안 가끔 나선 맡긴 적 있는 노전무 2돌에서 3돌충입니다. 경력은 오래됐는데 전무가 없다 보니까 치명 같은 스펙이 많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전무 없으면 원래 치명 많이 부족해요. 원래 그런 거고. 사성은 별 표시한 캐릭만 쓰고 나머지는 별로 안 씁니다. 밑에 있는 직접적인 질문들은 대체로 세팅 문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질문이 푸리나네. 푸리나 2돌에 쓰면 물성배 쓰라는데 바꾸기가 미묘해 보이는데 일단 그냥 채성배 쓰는 게 나을까요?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느프카실 조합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에 물공명 들어가니까 체력 버프 있죠? 그리고 카자가 피증 넣어주니까 체력 버프 하나, 피증 버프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기 뭐 잿더미도 있으니까 피증 버프는 두 개 들어가겠다. 지금 성배가 체력 들고 있거든요. 명함 기준에서는 체력 성배 기준으로 94,753 이렇게 나오는데 성배 물성배로 바꾸니까 93,157로 떨어졌죠. 2돌로 바꿔볼게요. 이거 2돌 기준 피증 성배 111,967, 112,729 채성배일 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채성배가 이런 조합에서는 당연히 그냥 셀 수밖에 없는 거고, 실로니는 두루마리 4를 안 꼈으니까 피증을 못 주고 카자만 피증 넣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채성배 들었을 때 10만 정도 나와요. 피증 하나 빼니까 DPS 한 100 정도 차이 나네요. DPS 100 정도 높은데 보면 아시겠지만 결론은 2돌 이상 푸리나는 채성배랑 물성배 비교할 때 그냥 옵션 좋은 거 쓰면 된다. 그게 결론이에요. DPS가 차이가 없죠. 근데 어쨌든 채성배 쪽이 좀 더 좋습니다. 왜냐면 체력 쪽은 버프 넣을 수단이 많이 없어요. 근데 방금 이것도 그렇지만 지금 4세트를 빼서 그렇지 여기에 4세트를 집어넣으면 이거 효율이 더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결국 거기에서 차이가 좀 생깁니다. 근데 또 이제 실로닌이 2돌이 된다. 그럼 또 얘기가 달라지겠죠. 2돌까지 한번 해볼까? 4세트에 2돌까지 다 집어넣고 한번 해보자. 실로닌 2돌로 바꾸고 두루마리 4세트 피증 넣고 물성배 들고 있을 때 12만 8617 이렇게 나오네요. 채성배로 바꾸면 여기에서 이제 실로닌 2돌까지 들어가면 아까 619였으니까 한 60 정도, DPS 60. DPS 60이면 이게 아마 28초 정도 사이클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진짜 그냥 전체 총 딜량에서 데미지 1000 차이 나는 거야. 1000. 아무 의미 없는 수치죠. 실로닌 2돌에 체력 45% 버프 있는데 체력 45% 버프를 넣어도 그래도 차이가 이거밖에 안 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체감이 안 되는 수치죠. 채성배가 됐든 물성배가 됐든 그냥 옵션 좋은 거 쓰면 된다. 그게 결론이에요. 푸리나의 돌파도가 높아졌을 때는 채성배나 물성배나 그냥 부옵션 잘 붙은 거 쓰면 된다.
데미지 1000이면 푸리나 평타 1에서 9로 올리면 1000 차이 남.
그치. <laughs> 데미지 1000이면 푸리나 평타 이제 1레벨에서 9레벨까지 올리면 딱 저 정도 차이 날 수 있죠. 아무튼 푸리나 성배 같은 경우에는 돌파가 돼 있다고 물성배로 바꿔야 된다. 아닙니다. 체력 늘어나는 만큼 피증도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이돌파 효과가 단순히 체력만 늘어나는 효과였으면 그럼 물성배로 바꾸는 게 맞을 텐데 그게 아니라 체력 늘어나고 피증까지 같이 늘어나요. 체력 버프가 들어오는 게 아니면 웬만하면 채성배가 유리합니다. 하지만 그 유리한 정도가 미미하기 때문에 옵션 잘 붙은 거 쓰면 된다. 돌파도가 높아질수록. 카자 이돌 꽃잎비 원충시계인데 원충 세팅 이렇게 해도 적절할까요?
828. 네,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기왕 원충 세팅으로 갈 거면 원충 좀 더 맞춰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어차피 지금 원마의 원충 세팅으로 가는 건데 취약치피 잘 붙었다고 이거 낄 바에는 이런 거 있죠. 지금 원마의 원충 붙은 거. 이걸 강화해서 그냥 원마 원충에 몰빵을 하세요. 물론 이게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아무튼 이런 거 끼는 거보다 이거 강화 잘 붙여갖고 끼는 게 훨씬 좋아요. 얘도 마찬가지. 얘는 지금 원마 잘 붙긴 했는데 여기 있네. 원마의 원충 붙은 거. 지금 뭐 취약치피 이렇게 맞춘다고 해서 얘가 뭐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바꿔 놓을게요 제가. 지금 이것만 바꿨는데도 786에 180 나오죠. 꽃이 강화가 안 돼 있잖아. 강화 안 한 상태인데도 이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여기에서 원마에 몰빵되고 원충 1부업 정도 더 붙는 거? 그 정도 되면 원충 190에 원마 3번 붙인다고 치면 850에 원충 190 나오는 거니까 그 정도면 좋죠. 이거 강화 잘 붙이면 넘어가셔도 될 것 같네요. 다음 미코랑 피슬. 일부러 원충을 최대한 내렸는데 조금은 원충 올려줘야 될까요? 미코랑 피슬 극단인데? 피슬도 극단이네요. 피슬은 높일 수 있으면 높여도 돼요. 미코는 궁을 안 써도 상관없거든요. 미코한테 궁은 순수하게 딜링용 스킬이에요. 그래서 미코는 1사이클에 1궁을 안 돌려도 상관이 없는데 얘는 얘한테 궁이 딜링기가 아니죠. 피슬한테 궁은 그냥 오즈 소환하는 두 번째 스킬인 거예요. ICD 따로 도니까 데미지 조금 더 넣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딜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 그냥 오즈 한 번 더 소환하는 두 번째 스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피슬은 궁을 돌릴 수 있으면 돌리는 게 좋습니다. 원충 그래서 120에서 130 정도? 그 안에서 맞출 수 있으면 맞춰주는 게 좋아요. 극단이라고 하더라도. 필수까지는 아니고 하면 좋다 정도. 도리, 실로닌, 나히다, 푸리나, 도리 이렇게 조합해서 써보려는데 말이 되는 조합일까요? 말은 되죠. 말은 되는데 여기에다가 실로닌 넣는 이유가 뭐예요? 일단 경직 저항은 의미가 없어요. 경직 저항은 큰 의미가 없고 얘가 경직 저항 넣어주는 수치가 엄청 높지 않아서 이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1돌의 경직 저항은 그냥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도리는 지금 도리 물어보시는데 애초에 도리는 지금 조합을 이렇게 가져가시면 하이퍼 도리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범분도 끼고 있네. 이거 그냥 돌아가요. 실로닌이 없다고 해도 조합이 애초에 그냥 돌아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굳이 코스트 아깝게 2돌 실로닌을 여기다 넣을 이유가 없어요. 시너지가 별로 좋지가 않잖아. 얘가 애초에 나히다한테는 버프 넣어줄 수 있는 게 없고 해봐야 푸리나한테 체력 버프 넣어주고 푸리나 피증 좀 올려주는 건데 그렇게까지 큰 메리트가 없죠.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온 세상을 따뜻하게 여러분!
고화 신비 이 검을
모라를 넘겨라! 물건을 사려면 돈을 내야지! 헤이요! 잘 봐! 어! 모라를 넘겨라!
이따가 조금 아플 거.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겠.
지식을 너와 공유.
잘 봐! 어? 내 실력을 보여줄 때가 됐군! 자!
모라를 넘겨라!
클레 다이루크 낙공 쓰기 싫어서 한운도 안 키웠는데 낙공 아니면 클레랑 다이루크는 성능 보고 쓰기는 별로일까요? 아, 성능을 보고 쓴다고 하면 <laughs> 네, 얘네를 성능 보고 쓰기는 좀 어렵죠, 지금 시점에는. 사실 성능이라는 거 자체가 다른 게임도 그렇겠지만 원신을 하면서 캐릭터들 가지고 싸움이 일어나는 이유, 원신을 하면서 이런 캐릭터들 가지고 싸움이 나고 갈드컵이 일어나는 이유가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서 그래요. 근데 이게 사실 명확한 기준이 있어요. 이 딜러를 지금 상황에 쓸 수 있냐 없냐를 결정 지을 수 있는 명확한 기준점이 있어. DPS예요, DPS. 파티 DPS를 알면 해당 나선의 층당 몬스터 체력이 있잖아요. 이 체력을 기반으로 DPS를 가지고 계산을 할 수가 있죠. 대충 파티들이 한 사이클에 20초에서 길어봐야 30초 안쪽에 무조건 끝나거든요. 뭐 빠른 조합들은 15초에 끝나는 것도 있으니까 15초에서 30초 안에 한 사이클이 무조건 끝나요. 거의 모든 파티가. 그래서 그 나선 한 개 층을, 그러니까 전반부나 후반부 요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세 사이클에서 네 사이클 이 정도 안에 한 방을 잡으면 돼요. 딜이 안 나온다고 생각되는 캐릭터여도 세 사이클에서 네 사이클 안에 한 방을 정리할 수 있다. 그러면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번 나선의 전반부 방 보스 체력이 300만이야. 보스든 아니든 전반부 몬스터들의 체력, 이게 이제 300만이라고 쳐봐. 그러면 어떤 캐릭터가 파티가 세 사이클을 돌릴 수 있다고 쳤을 때 시간상 한 사이클에 100만 데미지 뽑을 수 있으면 이거 1분 30초 안에 깰 수 있다는 거잖아요. 전반 1분 30초, 후반 1분 30초 이렇게 해서 1분 30초씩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한 개의 방을 1분 30초 안에 깰 수 있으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 시간 안에 한 사이클에 30초 걸린다고 치면 세 사이클 돌릴 수 있잖아요. 세 사이클 돌려서 300만 데미지 뽑을 수 있다. 그러면 쓸 수 있는 거라고. 근데 한 사이클에 100만이 30초면 DPS가 엄청났거든요. 이러면 파티 DPS가 3.3만이면 되잖아. 파티 DPS 3.3만인 캐릭터가 어디 있어요? 없어요, 이런 거. 아무리 못해도 DPS 다 6만 7만은 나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깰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대신에 이제 문제는 그거죠. 성능 관련된 얘기가 왜 나오냐면, 근데 이 사이클 돌리는 거를 얼마나 쉽게 누수 없이 할 수 있냐, 여기에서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성능이라는 거의 기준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항상 말하지만 편의성이잖아요. 편의성. 이게 계산기상의 계산 딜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딜을 실전에서 얼마나 쉽고 편하게 뽑을 수 있냐. 그러면 클레가 지금 100만 딜을 한 사이클에 100만씩 해서 1분 30초 안에 300만을 뽑을 수 있나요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그냥 무조건 뽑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계산상 그렇다는 거고, 얘가 전투를 하면서 사이클을 그대로 딱딱딱딱 돌리려면 맞아서 넘어지는 것도 안 되죠. 넘어지면 안 되고, 그다음 평강평강을 끊임없이 그냥 계속 잘 해줘야 되고, 그런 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능이란 거의 기준점을 딜이 나오냐 안 나오냐로 보는 거랑 이렇게 편하게 넣을 수 있냐 없냐로 보는 거랑 이거 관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지. 이 성능이라는 거의 기준을 지금 본인이 나선을 깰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면 나선 당연히 깰 수 있으니까 키우셔도 상관없는 거고, 근데 이거를 편하게 나선을 깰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클레로 나선 편하게 깨기는 어렵죠. 차이는 거기서 나온다는 거죠. 클레는 막 이제 열심히 평강점 평강점 해가지고 막 난리 난리 치고 겨우겨우 해야 그 딜을 뽑는데, 말라니는 그냥 서가지고 틱틱틱 비빈 다음 평타 한 대 빵 치면 그 데미지가 나오니까 가만히 서서 비비다가 평타 쳐가지고 이 데미지를 뽑을 거냐, 아니면 열심히 손 굴려가지고 평강평강해서 그 데미지를 뽑을 거냐. 그쵸? 이겨야 한다랑 딸깍 그 차이라는 거지. 그래서 제가 맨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미 딜러들이 다 어느 정도의 그 기준선에 위에 있다. 결론적으로 아직도 그 편의성의 원탑에 있는 게 느비에트인 거고, 물원소는 느비예트, 불원소는 아를레키노, 이런 캐릭터들이 아직도 최상위에 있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인 거죠. 물론 얘네는 근데 이미 딜적으로도 사기인 것도 맞고, 얘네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계산한 거. 명함에 제사 들고 있는데도 DPS가 94,000 막 이렇게 나와요. DPS가 94,000이면 한 사이클에 얘는 거의 260만. 명함에 제사 1제, 푸리나 늑송 1제, 크시 1제, 페보 3제, 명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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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4,700 DPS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얘가 이제 28초 막 30초 이러니까 270만, 280만 뭐 이 정도 나오네요. 실제로 이 조합은 그냥 딜도 센 거고, 딜도 센데 그 딜을 뒤지게 편하게 넣을 수 있는 거고. 이 조합은 조금 복잡하긴 해. 이 조합은 사이클을 잘 돌려야 돼서 어쨌든 뭐 얘네는 딜도 센 것도 맞고 편의성도 편의성이고, 그러니까 사기 캐릭 소리 듣는 거고. 아 뭐 본인 생각에는 성능이 재밌는 게 성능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하면 되고, 그런 사람들한테 제가 강추했던 게 이거죠. 재미 원탑, 재미 원탑인데 성능도 좋은. 아무튼 성능, 이 성능의 기준이 어디인지 본인이 그거 가지고 생각을 잘해야 된다는 거. 라이덴은 원번치 쓰고 있는데 시계나 성배의 공격력 조합인 게 마땅치 않아 보이는데 이렇게 가도 괜찮을까요? 스펙 잘 나오잖아요. 당연히 뭐 원공치 들면 더 좋겠죠. 딜은 더 잘 나오겠지만 이미 기준선을 넘겼잖아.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성유물이 이상한 세트 준 건 다 일부러 준 거긴 한데 그러다 보니까 절연 세트 준 캐릭이 너무 많아서 좋은 옵션 주기가 힘들던데 절연 준 캐릭들 부업 고르는 거 조금만 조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절연 준 캐릭터들 누구? 밑에 있는 서브 캐릭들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뭐 로자리아 이런 건가? 절연 종려, 아 이런 거 그냥 짬처리 상관없어요 이런 거. 저도 원래 본캐 종려 절연 들고 있었는데 얘는 뭐 그냥 대충 맞추면 되는 거니까 종려는 아무렇게나 맞추고 쓰시고 이건 좀 <laughs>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지는 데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청록 4세트가 중요한 거라 절연 세팅이 잘 나왔냐 안 나왔냐 그런 문제가 아니고 애초에 세트 자체가 잘못된 거죠. 이건 청록 들어야죠. 로자리아는 절연 드는 건 문제 없는데 세팅이 좀 서신 들고 있구나. 이거 결창 없어요? 결창을 에밀리가 들고 있네? 뭐 그냥 쓰세요. 어떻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이거. 네, 이렇게 맞출 거면 차라리 그냥 서포터 세팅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만약에 세팅을 좀 해가지고 제대로 쓰고 싶다 하시면 그러면 아예 성유물 자체를 바꿔버리던지, 절연을 쓴다는 거는 어쨌든 딜 세팅 융해 로자리아로 가겠다는 건데 세팅 이렇게 맞춰놓으면 딜은 딜대로 안 나오고 supporting은 supporting대로 안 되니까 아예 세트를 바꿔버리시던지 아니면 결창 로자리아한테 넘기고 뚝배기를 치피뚝으로 바꾸던지 그런 식으로 세팅을 완벽히 끝내야 될 것 같아요.